제가 외부 강의에서 종종 이 영상을 보여드리는데요. 제한속도 70도로. 뭐가 나올까요? 뭐가 나올까요? 소, 소, <clears throat> 소. 어이구, 소 크다. 소 몸무게 저 얼마나 나갈까요? 소 무게가 400kg 넘고 한 500kg 정도까지 나가겠죠? 소가 저렇게 날아가요. 사람은 훨씬 더 많이 날아가겠죠. 그래서 무단횡단하면 날아간다. 특히 밤에는 안 보여서. 그래서 여러분들 무단횡단은 날아갔다가 뚝 떨어지면 머리 떨어지면 죽는다. 엉덩이 떨어지면 깨지고. 무단횡단 얼마나 위험한지를 보여주는 영상이 올라왔습니다. 새벽 5시경이라는데요. 목격 영상입니다. 여기는 횡단보도가 있어요. 요 가운데 큰 길이에요. 넓은 길이에요. 횡단보도 없어요. 요 지하보도가 있습니다. 지하도. 여기는 횡단보도가 없고요. 이 지하보도로 건너가야 돼요. 길이 넓어요. 그런데 저분 봐라, 저분. 술에 취했는데 비틀비틀하면서 술에 취한 것 같죠? 약간 비틀비틀 하잖아요? 예. 차량들 양방향 차량 신호, 직진 신호인데요. 아이고. 예. 아이, 참나. 다시 한번요. 예. 예. 예, 떴잖아요. 떴다가 차에 떨어졌다가, 예. 만약에요, 저 차가 그냥 쭉 지나서 어떻게 됐겠어요? 여기서 차가 사람 여기 머리가 여기 있네요. 이 차가 쭉 갔으면 어떻게 됐겠어요? 차가 지금 급히 속도를 줄였으니까 이렇지, 여기 그냥 떨어지면 죽습니다. 저 운 되게 좋은 거예요. 차에 한번, 예, 저 진짜 운 좋은 겁니다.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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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무단횡단하면 운 좋으면 어디 다 깨지는 거고요. 운 나쁘면 죽습니다.